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E클래스 16년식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오늘 장착해줄 아이템은 와이드 콕핏이에요. 지금 아날로그 계기판 보이시죠? 네, 구형 디자인 핸들입니다. 오랜만에 보네요. 네, 요 16, 17년식 연대 와이드 콕핏은 장착해도 command 디자인 그리고 계기판 디자인이 약간 다른 건 아시죠? 그 점을 조금 유의해서 봐주세요. 네, 우측 계기판 모습인데요. 요때는 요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요게 신형으로 바꾸고 싶다 이러면은 command 업데이트를 별도로 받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multicolor 메뉴도 활성화하고 싶다 하시면은 multicolor 활성화 코딩 또 별도로 받아주셔야 돼요. 지금은 라이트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만 되어 있죠. 네. 와이드 콕핏은 추가되면 위아래 ambient line이 길게 들어가 있어서 이왕이면은 multicolor 이런 것도 함께 받아주시면은 좋기는 합니다. 네, 요 당시 아방가르드 모델에는 오히려 이렇게 HUD가 순정으로 있다는 게 조금 놀랍기도 하죠. 네, 실내 ambient도 화려하게 만들어주는 multicolor 코딩 이런 것도 함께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일단 장착하고 다시 이어서 붙여드릴게요. 네, 와이드콕핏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오늘은 리퍼 제품으로 장착됐고요. 새 제품이든 리퍼 제품이든 벤츠 순정인 것은 동일하고요. 일단은 지금 차주분께서 오시기 전에 아직 비닐 커버는 떼지 않았고요. 키로수가 그대로 따라온 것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위아래 ambient가 추가되는데 하단이 잘 보이진 않죠, 아직 커버 때문에. 네, 그리고 한번 살펴볼까요? 핸들 컨트롤로 지금 다 정상 작동하고 있는 거 보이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세 가지 중 선택할 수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일단 스포츠 모드, 그리고 클래식 모드, 그리고 progressive 모드. 네, 그리고 지금 차주분께서 제 채널을 보고 계신가 봐요. 제 목소리가 갑자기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마침 성함도 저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깜짝 놀랐네요. 네, 아무튼 와이드콕핏 장착할 때 굳이 command 업데이트까지는 필요 없어가지고 메뉴 상태는 그대로고요. 그리고 multicolor도 함께 해드리진 않았어요. 나중에 추가도 가능하니까 multicolor가 필요하다면은 연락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와이드콕핏 가성비 좋게 장착하시려면은 추천드려요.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끝!